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를 아니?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야. 쉽게 말하면 요정 같은 거라고나 할까? 페어리루는 리틀 페어리루라는 곳에 살고 있어. 만약 너희가 페어리루를 만나고 싶다면 페어리루 문을 찾으면 돼. 그리고 문을 열 땐 페어리루 마법의 주문을 외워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laughs> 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어, 에이, 안 열리네. 페어리루는 비 오는 날을 안 좋아하나. <laughs> 어, 응? 아, 무지개다!
바이올렛과 비와 오래된 편지.
아, 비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떠올리게 해주니까요.
어, 네?
멋진 추억을 말이죠.
혹시 그때 그 일 말인가요?
하루 종일 비가 내리네.
우와와, 정말 싫다. 나는 비 오는 날씨가 좋던데. 비가 웅덩이에서 튕기는 것도 재밌고 나뭇잎에 맺히는 진주 같은 물방울도 예쁘고 정말 좋은데. 어? 아, 드디어 오늘 숙제 다 했다. 가르쳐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열심히 하는 건 좋은 거란다, 포린. 선생님도 한창 젊었을 때 학교가 끝난 뒤에 솔방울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했단다, 포린. 그러다 어느샌가 사랑에 빠져서. 어머머머, 포린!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난 이만 가볼게, 포린!
<laughs> 두 분은 항상 다정해 보여서 언제 봐도 보기가 좋은 것 같아. 어, 해바라기야, 왜 그래?
숙제를 다 하면 뭐하냐고.
어.
비 때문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너무 따분하단 말이야.
해바라기는 화창한 날씨를 좋아하지.
응, 정말 좋아. 저기 써니, 페어리루 마법으로 당장 비를 그치게 해주라.
어? 어... 그건 안 돼.
날씨 페어리루인데 왜 안 돼? 좀 해주라.
안 된다니까.
부탁할게, 제발. 받아.
어? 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이번에는 리루리루 페어리루.
아, 따뜻하니까 기분 좋다. <laughs> 고마워. 자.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기껏해야 이 정도뿐이야.
비는 말이야, 세상에 필요하기 때문에 내리는 거야. 그래서 아무리 날씨 페어리루라도 날씨를 마음대로 바꿀 순 없어. 바이올렛은 책을 많이 빌렸네.
응, 고르다 보니. 자, 집에 가자. 그래. 얘들아, 다 같이 산책하러 가지 않을래?
산책? 지금 말이야?
비가 오는데? 응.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거든.
그치만 젖을 텐데. 날개가 젖으면 날기 힘들잖아.
물론 불편하긴 하지. 그런 말이야. <laughs> 리루리루 페어리루. 예? 우와, 예쁜 비옷이다. 역시 바이올렛이야.
비 오는 날 산책도 잠깐이라면 좋을 것 같아.
자, 가자. 산책하러.
어, 저것 봐! 예쁜 구슬 목걸이 같아. 정말이네. 예술 작품 같아.
어머,
스파이더네? 여기가 스파이더 집이었구나.
어, 맞아. 근데 너희들 비 오는데 밖에서 노는 거니?
응, 산책하고 있어.
특이한 애들이구나. 난 비가 오는 날엔 집에 있는 게 좋던데. 잘 가, 바이리루.
맞는 말이긴 하지. <laughs> 어서 가자. 그래. 바이올렛, 산책을 어디까지 갈 거야? 거의 다 왔어. 왜 그런 해바라기야! 해바라기야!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아, 해바라기야! 해바라기야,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비 때문에 쫄딱 젖었어. 바이올렛, 아직 멀었어? 거의 온 것 같아. 조금만 더 가보자. 해바라기야! 큰일 났다. 다행이다, 찾았구나. 해바라기야, 자, 받아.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을 내.
그만 돌아가면 안 돼?
지금 돌아가자고?
어, 다 젖어서 돌아다니는 거 멍청한 짓 같아. 비 오는 날 산책하는 거 그만하자고. 어, 이런 날 산책한다고 밖에 나와 돌아다니는 게 아니었어. 뭐 때문에 일부러 비를 맞아가면 쫄딱 젖어야 하냐고. 그리고 난 원래 비 안 좋아해.
해바라기야.
해바라기야.
비 같은 건 정말 질색이라고!
미안해. 정말로 미안해.
어. 암튼 난 이 근처에서 비를 피하고 있을 테니까 너희끼리 갔다 와.
해바라기야. 바이올렛. 해바라기야. 바이올렛. 이럴 땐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아, 리루리루 페어리루 블라플라와 비야 즐겁게 내려라 리루. 아, 어, 어. 우와!
음악 소리 같아! 비 오는 건 즐거워, 정말 즐거워. 비 오는 건 즐거워, 정말 즐거워. 이제 비가 그쳤네. 응. 어? 어? 이게 무지개 다리? 무지개 다리? 비가 그친 뒤에만 볼 수 있는 커다란 무지개로 된 다리야. 리틀 페어리루 안에서도 바로 여기에서만 볼 수 있는 거래. 그래서 꼭 너희랑 같이 와서 무지개 다리를 보고 싶었어. 비밀로 하고 깜짝 놀래주려고 했는데. 바이올렛. 근데 너무 무리해서 너희한텐 정말 미안해. 음. 어,
미안해.
어, 어.
나야말로 미안해. 바이올렛이 그런 마음인 줄도 모르고 짜증만 내고.
아, 아니야.
내가 미안했어.
내가 더 미안하지.
<laughs>
어, 그런데 말이야, 무지개 다리가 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 이거 보고 도서관 책갈피에 오래된 편지가 끼워져 있었어. 어? 비가 온 뒤에 무지개 다리 정말 예쁘더라. 다음에 또 같이 보러 가자. 네가 좋아. 예쁘고 귀여운 편지다. 그렇지. 좋아하는 친구랑 같이 보러 왔구나. 맞아. 지금의 우리랑 똑같았네. 응. 바이올렛, 정말 고마워. 나도 정말 고마워. <laughs> 아니야. 고마워. 나랑 같이 와줘서.
어, 세상에, 어, 저 편지는...
저 아이들한테도 생긴 것 같네요.
네?
비 오는 날의 멋진 추억이 말이죠.
어, 어, 저는 이만 내일 수업 준비를 해야 해서 가봐야겠어요.
있잖아, 나 이제 비가 정말 좋아졌어.
그게 정말이야? 응, 다행이다. <laughs> 다음에 비 오면 또 무지개 다리 보러 오자. 그래. <laughs> 버섯 자매는 부끄럼쟁이. 여기 카페가 있네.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실례합니다. 어, 뭐지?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정말 이상하네.
카페에 손님들이 왔어. 주문 받아야 해. 으, 너무 떨린다. 실례합니다. 갑니다. 아, 이 카페 주인인가 보다. 어, 머슈잖아.
도트다.
송이도 있어.
어, 어서 오십시오. 하나, 둘. 버섯자매 버섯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해요. 어, 어. 뭐? 한동안 손님이 하나도 없었다고? 음, 좀처럼 손님이 오질 않아. 음, 왔던 손님은 다시는 안 와.
이유가 뭘까?
실은 우리가 남들 앞에서 말을 못해.
저 아직 주문도 안 했는데.
먹어봐. 어? 우리 카페에 드디어 손님이 왔어. <laughs> 정말 기쁘다. 이런 고마운 일이.
진짜 맛있다!
음식이 다 맛있어.
자꾸자꾸 먹게 돼.
맞아, 맛있어.
근데 도트 표정이 왜 그래? 어디 가는 거야? 어, 그나저나 이거 음, 맛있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굉장하다. 기분이 좋아서 그래. 어? 도트의 요리를 맛있게 먹으니까.
그렇구나.
우와! 어쩜 이렇게 냄새가 좋지?
먹기가 아까울 정도로 예쁘다.
우리가 다 먹어도 괜찮아? 응. 부끄러워서 그래? 원래 말이 좀 없어. 우와, 전부 달콤하고 맛있었어.
리틀 페어리루에 이런 카페가 있는 줄 몰랐어.
조용하고 분위기도 근사하지?
근데, 그, 근데 손님이 안 와.
으아, 버섯들이 자라나고 있어.
우리가 우울한 기분이 되면 막 자라나더라고. 우리 음식은 맛있는데 먹어주는 손님이 없어.
갑자기 카페 분위기가 꽤 많이 어두워졌어.
그러게.
아, 너무 걱정하지 마. 소수 손님이 곧곧곧 오겠지.
아, 아직 여길 몰라서 못 찾아오는 것뿐이야.
아, 그렇지. 해바라기야, 바이올렛.
어.
우리가 이 카페를 여기저기 알려주자.
그게 좋겠다.
당장 시작하자.
여기서 만든 맛있는 요리를 모두가 먹어봤으면 좋겠어.
예쁜 전단지를 만드는 건 어떨까?
좋은 생각이다. 얘들아, 고마워. 이렇게까지 우릴 도와주다니. 공짜 요리 얻어먹은 데 대한 보답이야. 맞아, 우리한테 맡겨. 좋았어. 전단지부터 만들자. 알았어. 하이리루, 여기 무지 맛있어. 학교에 오지 않는 날엔 맛있는 요리가 있는 버섯 카페로 와.
아주 근사하고 멋진 카페야.
버섯 카페라는데? 우리 한번 가볼래? 그래, 가보자.
와, 버섯 카페라고? 버섯 피자가 맛있어 보인다.
난 버섯 오믈렛 먹고 싶어. 하이리루, 하이리루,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래, 고마워. 우리랑 같이 전단지 나눠주자. 어. 여기 있어. 어. 하이리루, 맛있는 버섯 요리가 있는 버섯 카페. 모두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어? 오색, 유. 좀 더 크게, 큰 소리로 말해야지. 나 하는 거 따라해봐. 버섯 카페에 와주세요. 와, 와주세요.
뭐지? 버섯 카페?
우와와. 카페? 나는 말이야, 케이크를 굉장히 좋아해. 우와와.
<laughs> 야, 케이크도 있어?
아, 화이트 당랑아! 케이크는 도트가 직접 만드는데 엄청나게 예쁘고 맛있어.
화이티, 이번 휴일에 여기 가볼래?
좋아, 가자. 우와와.
야!
쟤들한테 무슨 짓 한 거야?
어, 아무것도 안 했어. 화이티랑 카페에 간다는 말만 했거든. 그치, 화이티?
맞아, 맞아. 그랬더니 도망가 버리더라고. 호와와.
어? 싫은 거 아니야? 우리가 가는 게 그렇게 싫은 거야?
호와와. 어떻게 된 건지 따라가 봐야겠다.
그러자.
어? 무슨 일이지? 어, 버섯자매다. 우리랑 잠깐 얘기 좀 할래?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니, 없는데?
버섯 카페에 대해서 물어보는 중이었어. 뭐가 가장 맛있어? 디저트는 어떤 종류가 있어? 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는데? 몇 시부터냐면 그게 저기...
뭐라고? 하나도 안 들려.
아, 머슈, 좀 더 큰 소리로 말해줄래? 버섯 자매가 난처해하네. 우리가 괜히 전단지를 만드는 바람에. 어떡하지? 난처하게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아, 그래! 리루리루 페어리루 블라플라워 튤립 튤립 튜리프. 버섯 자매의 마음을 전해라.
얘들아, 다 대답해줄게, 키. 오. 카페는 학교 수업이 없는 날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고 있으니까 모두 먹으러 오라, 키. 머시 언니 버섯 사투리로 하면 못 알아듣잖, 키. 아니야, 주저하면서 아무 말도 안 하면 아무도 모른다, 키.
어, 어.
어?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지만 이제 안 그런다, 키. 웃고 싶으면 웃으라고 하라니까. 이제 도망치지도 않고 숨지도 않을 거라, 키. 사투리가 뭐가 어떻게? 자기 고향의 말로 얘기하는 게 뭐가 문제냐, 키. <laughs> 속이 뻥 뚫린다, 키. 가장 맛있는 요리는 버섯파이다, 키. 진짜 맛있어, 키. 안 먹으면 손해라니까. 제일로 자신 있는 요리다, 키. 요리 말고 케이크도 엄청 많은 종류를 팔고 있다, 키. 마시 언니, 송이야, 사투리로 하면 나도 말을 잘한다, 캉. 나도 이제 답답했던 마음이 풀렸다, 키. 솔직한 모습을 보여줬다, 키. <laughs>
보기 좋은데?
왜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던 거야? 머시야, 도트야, 송이야. 우리 앞으로 더 많이 얘기하자. 나도, 나도. 자기가 태어난 곳의 말이 정감 있고 좋잖아. 얘들아, 정말 고맙다, 키. 고마워, 키. 고맙다, 캉. 리포, 왜 그러는 거야? 저걸 보니까 감동스러워서. 뭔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포근해지는 느낌이 들고 가슴이 뭉클해져. 나도, 나도 똑같은 걸 느꼈어. 버섯자매가 말을 잘하게 돼서 나도 기뻐. 다행이야.
어? 다들 저기서 뭐 하는 거지?
우와와. 당나가, 화이팅! 카페에 놀러와, 키. 응. 기다리고 있을게, 키.
어, 아, 그래.
어... 우와와.
놀라운데요? 리프의 페어리루 마법은 예측을 할 수가 없군요.
리프는 볼수록 재밌는 아이예요.
네.
아주 즐거워 보이시네요.
마지도 그렇고요.
머시다키, 도트다키, 송이다캉. 그리고 이곳은 버섯자매 카페다키. 활기찬 버섯 카페 잘 왔다키. 멋지다. 오즈 귀엽다. 게다가 목소리도 많이 커졌어. 카페에 손님도 많아졌고. 얘들아.
들어갈까?
우와와. 어서 오십시오, 캉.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이 아인 바이올렛. 제비꽃 페어리루 씨앗에서 태어난 예쁜 여자아이 플라워 페어리루야. 공손하고 예의도 바르고 게다가 아주 멋쟁이야. 예쁜 물건 구경하기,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 잘하는 일은 옷을 디자인하는 거야. 열심히 옷을 디자인하다가 가끔 밤을 새버릴 때도 있대. 뭐든지 잘하는 아이라 리프와 해바라기가 많이 의지하고 있어. 똑 부러지고 늘 침착하지만 감성이 굉장히 풍부한 아이야. 비 오는 날도 즐기는 걸 보면 감성이 풍부한 것 같지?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는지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너희들 그거 아니? 쌍둥이 페어리루 은이랑 방울이는 만화를 굉장히 잘 그린다.
그런데 우리들이 모르는 세계를 그려놓은 만화책이 있대.
야옹 선생님이 신비한 세계의 만화책을 숨겨놓으셨다던데? 신비한 세계라고? 그게 뭐지? 궁금하다.
다음은 은방울과 리프의 금주된 모험. 새로운 경쟁자 머메이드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달이 등자명종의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